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스입니다. ESV 영어성경읽기 직독직해 끊어읽기 연습. Ruth chapter four day six. Ruth chapter four verses eleven through twelve. 룻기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의미를 알기 위해선 일단 어휘는 알아야지 돼요. 그런데 뭐 막 정말 하나하나 단어 하나하나 여기에 나와 있는 막 이런 뜻을 하나하나 막 다 암기하는 게 아니고 그냥 아, 이런 정도 의미구나 라고 하는 것을 좀 보고 그리고 이것을 반드시 문장 속에서 적용을 해줘야지만 돼요. 그래야 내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어휘가. 잠깐 영상 멈추고 아, 이런 의미가 있었구나 라고 하는 거 먼저 보고 그리고 설명을 들어보세요. 한 절 한 절 직독직 해보겠습니다. eleven. Then all the people. 그러자 모든 사람이 who were at the gate. 근데 어디 있던 사람들이냐면요. 그 성문에 있는 사람들이, 그 모든 사람들, 성문에 앉아있던 모든 사람들, and the elders, 그리고 장로들이 said, 말했습니다. 요 who가 오면은 앞에 누가 있는지 보고 바로 그 사람을 더 부가적으로 설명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렇지만 순서대로 해주시면 돼요. 처음 할 때부터 아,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니까 막 이렇게 뒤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지금 제가 끄는 것처럼 then all the people, 모든 사람들, who were at the gate, 그 성문에 있었다. 아, 그 성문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 and the elders, 그리고 장로들, 그 사람들이 said, 말했습니다. We are witnesses. 우리가 증인이다. May the Lord make the woman. 여기에 may가 오면 뭐뭐 하기를 바랍니다. 이런 뜻이에요. 뭐뭐 하기를 바랍니다. The Lord, 하나님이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The woman, 그 여자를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컴마 찍고 또 who가 왔죠. 당연히 여자에 대한 설명이겠죠. Who is coming into your house. 당신의 집으로 들어온 그 여자, 당신 집으로 들어온 그 여자를 만들어주기를 원합니다. Like Rachel and Leah. 라헬과 레아와 같이, 라헬과 레아처럼 만들어주기를 원합니다. 그런 다음에 컴마 찍고 또 who가 왔어요. 이건 누구를 지칭하는지 보세요. Who together built up, 함께 세웠습니다. 아, 함께 세웠다는 거 보니까 두 사람 다 레아와 라헬 두 사람 모두에 대한 설명이네요. 라헬과 레아처럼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두 사람은 함께 세웠습니다. The House of Israel, 이스라엘의 집을 함께 세운 바로 그 여자들입니다. May you Act worthily. May 똑같죠. 뭐뭐 하기를 원합니다. 당신이 행동하기를 원합니다. 훌륭하게 행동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소리예요. 당신은 훌륭하게 행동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무슨 얘기일까요? 굉장히 어 뭔가 영향력 있는 사람이란 뜻이게 되겠죠. 그렇게 생각해 주면 돼요. 당신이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In Ephrathah, 에브라다에서. And be renowned. 그리고 요 그리고는요, act랑 연결됐다고 보면 돼요. be라고 나왔죠? 앞에 뭐가 있으니까 may가 있으니까 may you act, may you be renowned, 유명해지기를 원합니다. In Bethlehem, 베들레헴에서. 에브라다에서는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되고 베들레헴에서는 유명해지기를 우리가 바랍니다. 이런 뜻이에요. 와, 문장이 엄청 길지만 지금 보면 그냥 이어서 쭉쭉쭉 어느 어느 순간에서 끊으면 되겠구나라고 하는 것만 느낌만 알면 이제 되게 쉬워지죠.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Then all the people, 그때 모든 사람들, who were at the gate, 그 성문에 있던 모든 사람들, and the elders, 그리고 장로들이 said, 말했습니다. We are witnesses, 우리가 증인입니다. May the Lord make the woman, 그 여인을 만들어 주시기를 원, 하나님이 그 여인을 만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Who is coming into your house, 당신의 집에 들어간 그 여인이 like Rachel and Leah, 라헬과 레아처럼 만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Who together built up the, the house of Israel, 이스라엘의 집을 함께 세운 바로 그 두 여자. May you act worthily in Ephrathah, 에브라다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And be renowned in Bethlehem, 베들레헴에서 유명해지기를 원합니다. 십이, 십이 절이에요. And may your house be like the house of Perez. 아, 지금 제가 설명을 안 하고 지나갔는데 여기 십일 절 하고 이제 십이 절이죠. 아, 설명을 안 하고 지나간 게 아니고 십일 절에 대한 걸 했고 이제 십이 절. 아, 잠깐 제가 혼동했어요. 아, 요, 요 잠깐 앞에 것 때문에 혼동했는데 아니 아니에요. 잘못 얘기했습니다. 이제 십이 절. And may your house be like the house of Perez. 요거 제가 그냥 끝까지 여기까지 끌게요. 왜냐면 이제 알아요. May가 뭐뭐 하기를이죠. Your house, 당신의 집이 되기를. 누구의 집처럼? 여기에 Perez라고 돼 있잖아요. 이, 이, 이 사람의 집처럼. 근데 우리말 성경에는요, 베레스라고 돼 있어요. 베레스의 집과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 베레스가 누군지 모르잖아요. 컴마를 찍고 이제 설명해 주는 거예요. Whom Tamar bore to Judah. 다말이 유다에게 낳았어요. 이 사람을. 결국은 무슨 뜻이냐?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그 베레스와 그 베레스의 집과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Because of the offspring. 이게 뭐뭐 때문이라고 하는데 because가 뭐뭐 때문에이기도 하지만 뭐뭐라는 이유로 뭐뭐이니까 뭐 이 정도 봐도 돼요.
후손이니까, 후손이니까 that 어떤 후손이냐면 the Lord will give you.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후손이니까. By this young woman. 이 젊은 여인에 의해서 당신에게 주실, 이 will은요, 뭐뭐 할 것이다. 미래를 나타내거든요. 그러니까 당신에게 줄 거예요. 누구를? 후손을 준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지금 들어가는 룻을 통해서 당신에게 후손을 주실 건데 당신의 바로 그 후손이니까 그 사람이 베레스의 집과 같이 당신의 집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런 의미입니다. 여기 조금 사실 그냥 쭉 읽으면 어렵지가 않은데 중간에 생략된 부분들이나 관계대명사나 이런 것들이 연결되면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직독직해 하기 전에 먼저 한 번 더 해볼게요. And may your house be like the house of Perez. 베레스의 당신의 집이 베레스의 집과 같이 되기를 원해요. Like는 뭐뭐처럼 뭐뭐와 같이. Whom. 근데 그 베레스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줘요. 뭐뭐를 이라고 해줘야 돼요. 왜냐면 whom이기 때문에 이게 who면은 누가라고 되지만 whom이 되면은요 누구를 이 돼요. 그래서 지금 지칭할 수 있는 사람은 베레스 한 명밖에 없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요 베레스를 이렇게 해석해 주면 돼요. 베레스를 베레스의 집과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Whom Tamar bore to Judah. 베레스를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주었습니다. Because of the offspring. 그 후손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 후손이 누구냐면 that the Lord will give you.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실 거예요. 누구를? 그 후손을 당신에게 주실 거예요. 제가 여기다 화살표를 친 이유는요. give 다음에 목적어가 한 개 오고 목적어가 두 개 올 수 있어요. A, B라고 하면 뭐뭐에게, 뭐뭐를 또는 뭐뭐을이 되잖아요. 여기에 A가 여기에요. A가 you예요. B는 어디 있지? B가 누구냐면 바로 앞에 있어요. 그래서 요 관계대명사가 지칭하는 게 누구냐면 바로 offspring이에요. 그 후손을 주실 겁니다. By this young woman. 이 젊은 여자를 통해서 당신에게 후손을 주실 거니까 당신의 집이 베레스와 같이 베레스의 집과 같이 되기를 원해요. 이런 뜻이 됩니다. 결국은 이 사람들이요. 이 진짜 룻을 사서 아내로 삼아서 어, 엘리멜렉의 그 후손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해주겠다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큰 축복을 해주고 있는 거죠. 베레스의 집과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지금 얘기했어요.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And may your house be like the house of Perez. 당신의 집이 베레스의 집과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Whom Tamar bore to Judah. 다말은 베레스를 유다에게 낳아주었습니다. Because of the offspring, 후손이기 때문입니다. That the Lord will give you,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실 후손, by this young woman, 이 여인, 젊은 여인을 통해서.
이제 전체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십이 절을 다 읽을 텐데 요때 읽을 때에는요, 뭐 문법이나 어휘 하나하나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냥 머릿속에 직독직해 썼던 내용, 그래서 한번 그림처럼 그려보세요. 아, 진짜 사람들이 이 보아스를 축복하는 그 장면, 보아스가 룻을 위해서 행했던 그 일들, 이렇게 생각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이 말씀을 주시는 뜻은 무엇일까요? 이걸 생각하면서 소리내서 읽어볼 텐데 같이 함께 소리내서 읽어보세요. Then all the people who were at the gate and the elders said, "We are witnesses. May the Lord make the woman who is coming into your house like Rachel and Leah, who together built up the house of Israel. May you act worthily in Ephrathah and be renowned in Bethlehem. And may your house be like the house of Perez, whom Tamar bore to Judah, because of the offspring that the Lord will give you by this young woman." 이 축복의 말씀처럼 되죠. 결국은요. 엄청난 축복의 말씀이에요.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라헬과 레아가 누구의 아내죠? 그쵸? 제이컵. 제이컵 누구? 야곱의 아내죠. 야곱을 통해서 열두 지파가 나왔고요. 열두 지파가 수없이 많은 이스라엘 민족이 되었거든요. 결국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퍼져나간 게 누구를 통해서냐면 야곱이 라헬과 레아를 통해서 낳은 자녀들, 그리고 그의 종들을 통해서 낳았던 열두 아들을 통해서 나갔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거예요. 이 두 여인에 대해서요. 이스라엘의 집을 세워준 여자라고 이렇게 지칭해 주죠. 그런 여자처럼 되길 원하는 거예요. 어, 축복해 준 거예요. 룻이 바로 그런 여자처럼 될 거라는 거. 그리고 또 바로 이 보아스는요, 되게 영향력이 있고 그리고 유명해질 거라고 이런 축복을 해주죠. 이렇게 되기를 원한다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유다에게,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줬던 이 베레스, 이 베레스를 통해서 지금 쭉 이어져 와서 누구까지 온 거냐면 보아스까지 온 거예요. 보아스가 이 베레스의 후손이거든요. 그래서 이 베레스의 집처럼 유명해지기를 원한다. 이 얘기를 지금 하는데 이건 모두 다 어떤 얘기냐면 축복의 말씀입니다. 와, 대단하죠? 결국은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람들이 이 사람을 축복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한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보아스가 룻을 아내로 삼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그 앞에 redeemer가 있었죠. 그 사람은요, 자기 재산에 손해가 될까봐 룻을 아내로 삼지 않겠다고 말했거든요. 근데 보아스는 고민도 하지 않고 룻을 아내로 삼았어요. 이것에 대해 증명하겠다라고, 너네들이 전부 다 증인이다. 여러분이 모두 증인이다. 이렇게까지 해서 확증을 지어버렸거든요. 확정 짓기까지 보아스가 한 모든 일들이 바로 룻에게는 뭐가 되죠? 은혜가 되죠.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이렇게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된다는 거.
영향력이 있어지고 그 후손들이 대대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 이스라엘을 세우는 민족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될 것이라는 거 엄청난 축복입니다. 이것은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진 축복인 것 같아요. 저도 이런 축복 받기 위해 순종해야 할 것 같습니다. 순종하기 위해 기도하기로 결단해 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까지, 하나님의 뜻이 느껴질 때까지 영어 성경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